성스러운 사람은 앞에 있을지라도 사람들은 그 해로움을 전혀 느끼지 않는다. 성스러운 사람은 앞에 선두에 있을지라도 사람들은 그 해로움을 전혀 느끼지 않는다. 성인, 처전, 이민, 불해. 성인,
성스러울 성 사람인.
성스러운 사람은 처전,
고처 앞전.
앞장서 앞에 있다 할지라도 이민, 불해.
말일 이 백성민 아니불 해칠 해.
사람들은 조금도 해로움을 느끼지 않는다. 보통 성인이 아니고 욕심 많은 사람이 앞장서 있으면은 와, 저 사람이 앞장서 가가지고 내가 차지할 것을 다 차지해버린 거 아니야? 그리고 이렇게 조금 염려하는데 성인이 앞장서 있으면은 사람들은 절대 그런 걱정을 하지 않는다, 그런 말입니다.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성인으로 느끼게 할 수 있으면 그것처럼 복받은 것도 없겠죠. 성인은 앞에 있어도 사람들이 전혀 해로움을 느끼지 않는다. 성인 처전 이민 불해. 한자 다시 한번 새겨보게요. 성인,
성스러울 성 사람인.
성스러운 사람은 처전,
고처 앞전.
앞장서 있어도 이민 불해.
말일 이 백성민 아니불 해할 해.
사람들은 전혀 해로움을 느끼지 않는다. 해로움을 느끼지 않을 뿐 아니라 또 해로움을 전혀 당하지도 않죠. 성스러운 사람은 앞장서 있어도 사람들은 전혀 그것을 해로움을 느끼지 않는다. 성인 처전 이민불해. 지금까지 사색명상 백이십팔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